너블님 크리스마스에 뭐 하실 건가요? 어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, 영화관 미리 예매를 세 좌석을 해놓을 거예요. 어떻게 할 거냐면 띄엄띄엄 한 자리 하면 한 칸 띄우고 그 자리에 예약하고 한 칸 띄우고 그 자리에 예약하면 여섯 개 자리는 제자, 제자리가 되죠. 세 개의 예매만으로 여섯 개의 자리를 얻을 수 있는 저의 엄청난 전략. 왜냐고요? 한 자리 있는 데는 커플들이 예약을 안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세 좌석을 얻기만 해도, 아, 예매해도 여섯 좌석이 생기는 연금술이라고나 할까? 그런데 그 사이에 사람이 앉으면 같이 울어야죠. <laughs> 그 사람이 여자라면 운명의 만남인 건가요? 아니요. 운명의 울상대를 만난 거죠. 같이 울상대. <laughs> 운명의 솔로래. 와, 너무 솔로야. <clears throat> 러블님 저랑 영화 볼래요? 아니요. <laughs> 너블님의 예매했는데 그 사이에 개리님 달자님이래.